네네네. 혹시 어, 제가 어떤 점을 좀 봐드리면 괜찮을까요? 고민거리가 어떻게 되시는지. 딥다크링을 빼고 싶은데 크왁 때문에 못 빼고 있다. 근데 spec up 욕심은 있어서 꾸준히 하다 보니까 딥다크링을 빼고 가일링을 가는 판단이 맞는 건지 아니면은 탈배를 업글하느냐, 이게 고민이다. 어, 그러면 제가 지금 일단은 템 세팅을 한번 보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는 걸로 하죠. 유니온 좀 볼게요. 뭐야? 그냥 이거 빼시면 될 것 같은데, 제가 볼 때 여기 남는 것들 있죠. 여기 남는 것들을 크왁으로 옮겨서 딥다크 빼고 가일링을 가는 게 가장 베스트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본주님께서 링크가 어떻게 됐나 보자. 팬텀 링크도 안 쓰시네. 아, 마약 기간이라 빼뒀다. 아, 마약에 크왁을 이십 퍼센트 넣으셨구나. 그러면 이십 퍼센트 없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해볼게요. 농장도 한번 보겠습니다. 크왁을 여기서 몇 퍼를 챙기시냐? 보자 보자. 어? 그거 없는데? 로킹슬 없는데? 왜 로킹슬 안 하셨어요? 농장 레벨이 낮아서 저게 최적이라고 생각해서 배치해뒀습니다. 한 번 더 볼게요. 바이킹 군단을 빼시는 게 이득일 것 같은데? 이게 보시면은 얘네가 칸을 너무 많이 차지하잖아요. 바이킹이 네 마리나 차지하잖아요. 네 마리. 그래서 저는 바이킹 군단에 이걸 빼버리고 저는 따, 차라리 다른 걸 더 뽑을 것 같아요. 공격력이라든지 이런 애들 있죠. 그리고 사냥할 때랑 보스할 때 스위칭을 안 하시나 보네. 월묘도둑 빼고 크왁을 넣으셔도 되잖아요. 운영자도 필요 없잖아요. 에이치피 이 퍼센트도 솔직히 필요 없는 것 같아서 로킹슬까지 뽑으시는 거를 추천을 좀 드립니다. 그리고 spec up을 여기서도 하실 수 있어요. 첫 번째로는 농장에서 크왁을 팔 찍으셨고 십일 퍼센트인데 지금 여기가 백이 퍼센트니까 칠만 찍으셔도 되겠네요. 칠만 찍으셔도 되고 로직 빼고 팬텀 링크 끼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 일단 이렇게 하시고요. 그러면은 여기서 또 크왁이 차죠. 아니면은 팬텀 링크를 끼기가 싫으시면은 유니온에서 얘네를 사 퍼센트, 팔 퍼센트, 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여기, 여기다가 크왁을 넣으셔도 이렇게, 이렇게만 해도 지금 크왁이 또 너, 오버가 되기 때문에 로직 빼고 팬텀 링크 넣으면은 이미 이제 백십구 퍼센트란 말이죠. 그럼 여기서 일만 더 찍으면 돼요. 그러면 지금도 포인트가 남잖아. 그리고 구 찍고 그러면 딱 백이란 말, 백이십까지 제가 맞췄어요. 그럼 마약 빼도 크왁이 유지가 된다는 소리죠. 근데 이거 안 찍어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오히려 일을 빼도 되는 게 아까 로킹스를 안 뽑으셨잖아요. 로킹스를 뽑으시고 그러면 여기서 또 크악 일 뺄 수 있고 그렇게 해서 가져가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고, 일단 크악 관련을 정리를 좀 해봅시다. 이렇게 하시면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서는 또 팬텀 링크 뺄 수 있겠죠. 이렇게 하시면은 크악은 예, 아까 걱정하시던 거 딥다크링 빼면서 맞출 수 있어요. 이 다음에 제가 spec up할 부위를 진단을 좀 해드리면은 요 정도? 일단은 요 정도? 이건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. 가일링은 뭐 투자를 얼마나 하실 거예요? 삼십에 유니크 오사 요런 거 말씀하시는 거잖아요. 요런 거. 이게 한 삼백사십에서 삼백오십 정도 하겠네요. 자, 이제 본주님한테 제가 하나를 좀 해드릴 만한 게 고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뭐냐면은 무슨 고민을 하셔야 되냐면 여명 이 셋에 관련된 건데, 만약에 회수를 원하시면은 얼장을 샤레마를 가실 거잖아요. 그러면은 여명 이 셋이 안 돼요. 그러면 선택지가 데브펜이냐 에스텔라냐거든요. 이것도 한번 봅시다. 요새는 시세가 또 어떤지 모르니까 한번 봅시다. 근데 에스텔라는 싼데 매물이 없을 거예요. 없네. 매물 자체가 없다. 이거는 선택지가 이러면 될 수가 없지. 그러면 이제 본주님이 선택하실 거는 이거밖에 없어요. 일단은 여기까지는 무조건이거든요. 얼장을 어떤 걸 가실 거냐, 얼장을 샤레마를 가실 거냐, 트알마를 가실 거냐. 루컨만 안 가신다고 하시니까 지울게요. 이거 두 개 중에 선택을 하시고, 이제 만약에 얼장을 트알마 가면은 그러면 여기서 목걸이를 아까 이십 성 펜던트로 바꾸는 거죠. 그리고 얼장을 샤레마로 가면은 메커를 데브펜으로 바꾸는 거죠. 요렇게까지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비교를 해보자. 그러면은 트알마 이십 성이냐 샤레마 데브펜이냐, 뭐가 더 가성비가 좋냐, 이것만 보면 될 것 같네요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비슷하긴 하네요. 어쨌든 이여명은 되는 거니까 가일링을 맞추시면 무조건 이여명은 되는데, 얘가 그러면은 사백오십억에 뭐 대충 한 삼백이십만, 이게 이거보다 더 오르겠죠 실제로는. 얘는 오백억에 삼백만. 가성비만 따지면은 위에가 더 맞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본주님께서 한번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트알마의 이십 성을 갈지 샤레마의 이십이 성 데브펜을 갈지, 이거는 본주님께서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. 저 못생긴 탈벨은 십 성 이상으로 바꾸는 게 맞을지, 탈벨도 바꾸시면은 spec up은 되죠. 근데 효율이 그렇게 잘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. 돈을 얼마나 쓰고 spec up이 되는지. 왜, 그러니까 단일 부위로만 따지면은 탈벨이 더 좋을 수 있어요. 단일 부위로만 따지면 탈벨이 더 좋을 수 있는데, 아까 보여드린 메모장에서 보면 요 밑에 거 이거 있죠. 일단 일 번은 무조건은 가일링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본주님께서 트알마를 선택을 해. 이십성 펜던트를 가기 전에 탈베를 바꾸는 게 먼저 순위가 될 수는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선택을 하시면은 spec up 순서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가일링, 트알마, 그 다음에 탈베, 그 다음에 이십성 펜던트 이렇게 되는 거고, 이 순서로 spec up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이 밑에 거를 선택을 하시면은 가일링, 그 다음에 샤레마, 그 다음에 데브펜, 그 다음에 탈벨이 되는 거죠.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여명을 맞춘 다음에 탈베를 해야 돼요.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으, 안 보이시나?
내가 없, 없어져 볼게.
조명 때문에?
하나, 둘, 셋, 얍!
그러니까 이여명을 안 해도 가일링만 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spec up이 되기 때문에 저는 아까 처음에 또 고민거리라고 말씀해 주신 딥다크링을 어떻게 빼야 될까요?는 어떻게 해서든 빼시고 가일링을 추천, 그 넣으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인 spec up이라는 거를 예, 강조를 조금 해드리면서 여기서 접속, 접속을 좀 종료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템은 원래대로 끼워 놓도록 할게요.